어구, 어구. 어구, 우와, 우와. 그러니까. <laughs> 찍으려니까 이걸 봤어, 포스트. 얼굴 웃고 난리 났다, 지금. 다영이 맨날 사진 찍으라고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해서 찍어. 빨리 밥 먹고 가야지. 여기, 이쪽으로 해볼게. 찬영아. 저거 때문에 안 했어. 야, 니 진짜. 엄마 좀 하자. 찬영아, 엄마한테 와요. 아이, 그자. 아이, 엄마한테 와봐요. 어? 이리 와봐요, 어디. 어이, 어이, 잘한다. 어이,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하네. 우와, 너무 잘한다, 우리 찬영이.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어씨야. 오, 너무 잘한다. 어이구, 궁뎅이 들썩들썩. 우와, 우와, 우와.